오늘은 잠언 5장 15절부터 보겠습니다. 잠언 5장 15절입니다. 19절까지 봉독하시겠습니다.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아멘. 지금 우리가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소중하게 여기라 라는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분복을 허락하셨어요. 그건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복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제 사람의 죄성 중에는 탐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탐심은 남의 것을 빼앗아서라도 더 갖고자 하는 마음이기도 하지만 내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이 탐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계속 다오하면서 불만족스러운 상태가 지속될 때, 아, 내가 지금 탐심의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좀 인지하셔야 돼요. 지금 15절부터 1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인연도 맺게 하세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만족스럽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야. 늘 남의 떡이 커 보이고 내게 주신 사람도 물질도 만족스럽지 않은 거예요. 지금 이 말씀에는 특별히 결혼관계를 예로 들고 있는데요. 우리는 꼭 결혼에다가만 국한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본문에서는 결혼관계를 우물, 샘 이런 것에 비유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이제 뭐 그런 집에 많이 안 살지만 예전에 그 집의 구조를 보시면은요, 잘 사는 집 마당에는 <laughs> 우물이 있습니다. 샘이 있어요. 그 주님께서 주신 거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 우물을 주신 거라는 거야. 그 샘을 주신 거라는 거야. 근데 그것을 내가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홀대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요. 다른 사람도 홀대하게 돼요. 혹은 우리 집에 있는 우물이 집안에서 홀대받으면 이제 넘쳐서 다른 곳으로 흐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분복에 대해서 내가 만족하는가를 꼭 점검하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복을 세어보는 마음이 있어야지 기웃기웃하는 거예요. 이거는 좀 어떨까? 저거는 좀 어떨까? 근데 이게 오늘 이 말씀의 상황에서 국한하지 않고 믿음 면에서 들어간다고 하면 좀 더 큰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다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예수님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으로 온 세계에 견줄 수 없는 큰 복을 받았습니다. 영생을 얻었어요. 그런데 늘 그리스도의 마음에 어떻게 본다면 이 탐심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예수님으로 만족이 안 되는데. 아, 예수님이면 나라고? 내가 고백은 그렇게 해도 실제로는 아닌데. 예수님 말고 나는 다른 게 필요한데. 그러면 이제 우리 어제 주일에 나눈 것처럼 주인은 안 바뀌고 비는 대상만 바뀐 신앙이에요. 그건 진짜 신앙은 아니에요. 결국 여러 가지 증거가 나타나는데 이러한 탐심, 남의 떡이 커 보이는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의 샘이 밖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즉, 가장 소중한 관계, 내게 주신 그 복을 귀하게 여겨 하나님 앞에 잘 받아 열매를 맺어야지 그 가치를 내가 홀대함으로 인하여서 흐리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예가 성경에는 꽤 나옵니다. 다윗과 밧세바는 아주 대표적인 경우죠. 그리고 삼손과 들릴라도 마찬가지예요. 들릴라가 정식 아내는 아닙니다. 그런데 마음을 그곳에 빼앗기고 결국 자기 인생을 망쳐버려요. 이거는 세상에서도 동일한 지혜를 얻을 수 있지만 특별히 믿음 안에서 우리는 먼저 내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세어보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 1순위는 우리 주님이시죠. 주님께서 주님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복의 근원 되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참된 감사가 있고 그 의미를 나는 이해하는가. 그리고 그 의미에 따라 나는 정말 주인이 바뀌고 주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가. 이걸 정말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전반적인 삶에서 보자면 주님께서 내게 주신 복은 내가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서 남의 복을 탐하지 않는가, 혹은 내게 주신 복을 내가 홀대함으로써 그 복을 복으로서 내가 받지 못하고 있지 않은가. 가장 귀한 것은 가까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것을 가까이에 다 붙여 놓으셨어요. 그것을 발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지만 내게 주신 복을 기쁘게 여기고 그것을 사랑과 감사로서 간직하고 그리고 또 하나 그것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늘 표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께도 그래서 늘 감사하잖아요. 사람을 대하여서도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왜 감사가 사라지는가? 주님께서 분명히 내게 복으로 주셨는데 내가 그걸 복으로 여기지 않으면 감사가 안 나옵니다. 당연하다고 여겨요. 당연하지. 그리고 <laughs> 좀 이렇게 어리석은 생각은요. 주님께서 내게 복으로 주셨으면 감사하고 그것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잘못 사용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걸 내 복으로 받았는데 내가 이걸 복으로 만들기 위해서, 내가 편한 복으로 만들기 위해서 막 지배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우리가 정말 복이라고 생각한다면 복을 복답게 받고 복답게 사용합니다. 복답게 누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제게 주신 복을 세어보는 선한 마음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나갈 때 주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복을 세어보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 원하나이다. 주님께서 주신 복을 복이라 여기지 못하고 내가 혹여 복을 복답게 사용하거나 받지 못하였던 마음이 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20절부터 23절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이제 계속 연장선상에서 말씀하세요. 얼마나 어리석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복으로 여기지 못하고 음녀를 연모할 수 있겠습니까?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냥 우리의 마음의 문제는 그거예요. 너무 <laughs> 세상이 어떨 때 부러운 거예요. 어떨 때 정말 세상처럼 살고 싶은 거예요. 이런 마음이 막 스멀스멀 들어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 마음이 들어오느냐? 결국 크게는 지혜가 없어서 그래요. 이 지혜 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깨닫는 지혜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에 대한 감사할 수 있는 지혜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는 지혜도 있는 거예요. 그런 지혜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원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내게 어떠한 복을 베풀어 주셨는가를 꼭 기억하시고 찾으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너 참 어리석다. 왜 남의 것을 자꾸 기웃거리니? 왜 세상이 더 좋아 보이니? 내게 주신 복을 찾아라. 내게 주신 복이 더 크다. 더 값있다. 그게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의 문제는요, 마음을 빼앗겼다는 거예요. 연모하다라는 것은요, 마음을 빼앗겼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가 잠깐 눈길을 돌릴 때 조심하셔야 돼요. 마음 빼앗깁니다. 마음 빼앗기면 어떻게 됩니까? 탐심이라는 것이 탐하는 마음이잖아요. 마음을 빼앗겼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 순전한 마음이 빼앗기고 엉뚱한 마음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막 그거 아니면 안 되겠는 거예요. <laughs> 계속 쳐다보게 된다는 거예요. 21절에서 결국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길을 다 보고 계신다. 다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지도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너도 하나님께서 너를 바라보고 계시니까 너도 주를 바라보아라. 그러니까 우리의 눈이 이제 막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지 않은지 늘 봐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지 않고 있다면 22절에 보면 자기 악에 걸려서 넘어진다는 거예요. 함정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가요, 나를 묶는 밧줄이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자가당착에 빠진다라고 합니다. 자가당착에 빠진다는 거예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기 꾀에 자기가 걸려 넘어지고 자기 꾀에 자기가 밧줄로 묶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남이 그렇게 하는 것 같지만 결국 아니에요. 자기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본인의 탐심에 본인이 속아 본인이 거기까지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가룟 유다 얘기가 나옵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뉘앙스를 줘요. 유다는 돈을 사랑하다가 결국 예수님까지 팔았다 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이 돈을 사랑한다는 것은 세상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메시아를 원했는데 그게 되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팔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복을 깨닫지 못할 때 이런 자가당착에 빠지게 됩니다. 잠시 묶인 거면 빠져나오면 되는데 마음을 빼앗겨 버렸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가버려요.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도 하세요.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죄를 한번 지을 때 별스럽지 않게 생각해요. 아예 뭐 이런 죄, 그냥 이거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요, 그 죄가 나를 밧줄로 묶게 됩니다. 나를 함정에 빠뜨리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죄의 특징을 알게 됩니다. 죄는 한 번 관계 맺고 끝나지 않아요. 죄는 우리가 한 번 죄와 관계를 맺으면 죄는 우리를 놓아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놓아주지 않는 죄를 끊어내는 방법은 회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적용할 수 있어요. 작은 죄라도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 죄는 우리를 묶으려고 한다. 죄의 습관을 만들면 안 된다. 죄를 반복하면 안 된다. 죄에 묶이기 전에 우리는 회개를 통하여 이 죄를 끊어내야 한다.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걸 우리가 깨닫게 돼요. 그래서 23절에 말합니다. 훈계를 듣지 않는 자는 결국 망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 정말 먹어서 내 몸에 자양분이 되도록, 내 몸의 생명의 양식이 되도록 그 말씀을 먹어 실천하지 않는 자는 결국 망한다는 거예요. 성경에 똑같은 얘기가 얼마나 많이 반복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또 적용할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훈계를 듣는 자인가, 받는 자인가, 먹는 자인가, 기뻐 순종하는 자인가를 우리가 꼭 점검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다 보면 내 마음에 탁 치고 나가는 말씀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내 말씀이 안 받아지는 말씀이 있어요. 그때가 정말 믿음의 사람이 분별되는 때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내가 말씀을 탁 튕길 때 왜 튕기지? <laughs> 이 감각이 있어요. 엄마, 내가 왜 말씀을 왜 튕겨내지? 왜 이 말씀 내가 튕겨냈지? 그러면 그 말씀을 막 껴안는 거예요. <laughs> 이 말씀이 내가 막 튕겨내버렸는데 왜 튕겨냈지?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이 내 안에 생명이 될 때까지 막 품고 기도하고 그래요. 근데 이제 딱 튕겨낼 때 한 번 튕겨내는 게 어렵지요. 나중에는요, 이 튕겨내는 것도 버릇이 됩니다. 이건 이제 목사들이 제일 심할 것 같아요. <laughs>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제일 심하지 않나 싶어요. 구원받기 힘들다는 얘기가 딱 맞아요. 말씀에 막 튕겨나가는데 자기 입으로 말한다고 그게 자기가 받은 말씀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떤 말씀을 튕겨내는지를 잘 봐야 돼요. 어떤 하나님의 훈계를 내가 듣기 싫다고 딱 받아치는지 봐야 돼요. 이유가 있거든요. 받아치는 데는.
결부된 <laughs> 무슨 일이 있고 뭔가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튕겨낸 그 말씀이 내게 생명이라는 것을 감각하고 우리는 그 말씀을 껴안아야 돼요. 주님, 이 말씀을 너무 제가 배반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이 말씀이 제게 생명이 되기까지 붙들겠나이다. <laughs> 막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6절로 갑니다. 6장으로 갑니다. 6장의 소제목을 보시면 실제적 교훈 이렇게 돼 있어요. 실제적 교훈. 이게 이제 잠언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인데요. 잠언은 실제적인 교훈을 줍니다. 이럴 때 이렇게 이런 교훈을 줘요. 참으로 적용하기 좋은 성경이 잠언이에요. 1절부터 5절까지 한번 볼게요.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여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아멘. 이 실제적인 <laughs> 교훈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이거 내가 묶였네 라는 그 딱 타이밍이 있어요. <laughs> 이거 잡혔네? 묶였네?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걸렸네? 그럴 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사람이 인생을 살다 보면 다 족쇄 하나씩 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족쇄가요, 정말 얼토당토 않게 남이 채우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가서 채워주세요! 이러고 이제 족쇄를 찬다는 거예요. 본인이 가서 나를 구속하세요! 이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족쇄에 매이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로 잠언에서는 남의 빚 보증서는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나 이게 너무 웃겼어요. 아니, 웃기다고 해서 뭐 이렇게 낮추어서 웃기는 게 아니고요. 주님의 그 세밀하신 말씀이 우리가 읽다 보면 정말, 우리 주님은 그냥 인격이신 아버지셔 이런 생각 들 때가 너무 많잖아요. 우리 부모님께 이런 얘기 듣잖아요. 얘, 너 어디 가서 보증 쓰면 안 돼. 우리가 얼마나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까? 놀랍게 성경에서도 그런 말씀하신다. 여기에서 이 보증은요, 다른 사람에게 얽매이는 어떤 조건을 내가 제공한다는 거예요. 이건 강도 맞은 게 아니거든요. 본인이 가서 나를 묶으세요 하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경솔하게 한 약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약속할 때 너무 경솔해요. 물론 이 경솔함에는 분명히 탐심이 있습니다. 탐심이 있으니까 그런 경솔한 약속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 약속은요, 자기가 자기 입으로 맺은 약속이다라고 가르쳐줘요. 고대 근동 지방에서도요, 보증 쓰고 못 갚잖아요. 그러면 심지어 노예가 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보증 쓰는 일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경솔한 마음으로 잘못 약속을 하는 바람에 많은 어려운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한 가지 지혜를 줘요. 약속을 할 때는 주님께 여쭈어보고 약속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약속을 했는데, 야, 이 약속 내가 잘못했네. 이거 내가 스스로 나를 묶는 약속이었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약속을 내가 해버렸네. 그래서 삶의 문제가 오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겸손히 가서 나를 좀 놓아달라고 부탁하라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참 묵상이 되었던 게요. 우리가 많은 경우 자기가 가서 수갑 채워달라고 하고 노예가 됐어요. 근데 물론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데요. 자기는 아무 노력 안 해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은 스스로 구원하라는 표현이 있어요. 적극적으로 나도 이 문제에서 어떻게 해결받을 것인가 간구하라는 거야. 나를 포로 삼은 그 이웃에게 나 좀 노임받게 해달라고 자존심 다 버리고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좀 놓아달라고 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깊어졌을 때 더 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나는 내 삶을 정말 족쇄처럼 채우고 있는 영역이 없는가? 내가 경솔하게 맺은 잘못된 약속이 없는가? 내가 쉽게 입으로 맹세하여 자가당착에 빠진 일이 없는가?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잘못된 약속을 한 적이 없는가? 내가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습관에 매여 있거나 중독된 영역이 없는가? 이걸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고 너도 적극적으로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애쓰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굉장히 사실은 어떻게 보면 무거운 말씀이에요. 마귀는 이렇게 우리의 어떤 마음의 연약함과 탐심을 이용해서 우리에게 족쇄를 채우는 영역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거든요. 그런 영역이 있다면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 받으시고 자유함을 얻도록 기도하시고 오늘부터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여 벗어나는 길을 선택하시고 적극적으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참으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세밀한 그 당부와 격려를 또한 교훈을 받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내도록 참으로 육신의 아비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말하듯이 주님께서 그렇게 세밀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받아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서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롭게 될 때까지 주님 도와주옵소서. 또한 각 사람을 만져주시어서 믿음으로 이 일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각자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 반드시 오늘 말씀 그대로 승리를 주심을 믿사오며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